안녕하세요. 그림의 진리입니다. 이번에는 숟가락과 포크 시리즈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포크를 그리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시험에서 정말 흔하게 나오는 사물인 만큼 형태 그리는 방법부터 채색까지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포크 형태부터 시작해 볼게요. Go go! 자, 먼저 포크의 실물을 관찰해 볼게요. 옆면의 모양 그리고 포크 날 부분의 특징을 잘 관찰합니다. 포크는 형태를 잡을 때 먼저 면으로 생각한다는 건데요. 이때 갈라진 특징은 잠깐 잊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포크의 옆면 모양을 파악해주세요. 포크는 알다시피 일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굴곡진 형태죠. 여긴 갈라진 부분, 여기는 손잡이고요. 이렇게 윗면과 옆면의 특징을 파악하는 게 우선이랍니다. 자, 이런 각도로 보여지는 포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중심축으로 옆면의 굴곡진 형태를 먼저 잡아주세요. 뒤쪽 폭과 앞쪽 폭이 다르므로 앞쪽은 넓은 면으로 잡아줍니다. 손잡이와 연결되는 부분이 가장 가늘고 뒤로 갈수록 두꺼워지죠? 여기까지 뜨면 50%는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이 부드럽게 꺾이는데요. 어느 정도 굴려지는지 마지노선을 확인하고 그려둔 틀 위에 표시해줍니다. 그런 후 중심축 대칭에 맞게 굴려주세요. 이 포크의 경우 손잡이가 둥근 형태죠. 그리고 포크 날을 그리기에 앞서 날이 몇 개인지도 확인해주세요. 어느 위치에서 날이 시작되는지 꼭 표시하고요. 끝쪽은 4개, 안쪽은 3개의 짧은 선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끝점끼리 굴곡에 맞게 연결해주면 되겠죠. 포크 날은 적당히 둥글게 뾰족하고 날 사이 간격도 둥근 형태랍니다. 마지막으로 두께인데요. 손잡이 쪽이 가장 두껍고 앞부분 날 쪽으로 올수록 얇아지는 두께랍니다. 자, 이번에는 엎어진 포크를 그려볼게요. 굴곡진 중심 라인 먼저 그리고 나서 투시선에 맞게 가이드를 잡아줍니다. 이 중심축 기준으로 대칭이 맞아야겠죠?
포크의 둥근 부분만큼 대칭선 맞춰준 후에 둥글게 그려주세요. 이번에는 포크 날이 시작하는 부분. 짧은 선 3개랑 포크 끝에 4개 찍어주고 나서 그 끝점끼리 연결합니다. 손잡이 끝 둥근 모양과 포크 날의 둥근 모양 모두 다 잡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두께까지 표현해주면 끝! 자, 이렇게 해서 포크 형태를 그려봤으니 채색하는 방법도 알아봐야겠죠? 그럼 채색 시작해볼게요. Go go! 포크를 비롯한 금속 물체는 보통 무채색이 대부분이죠. 무채색을 단순히 회색으로 생각하는데 광택체인 만큼 반사 때문에 생기는 색감을 조절해 줄 수 있어요. 보통은 차가운 색을 많이 쓰는데 저는 반대로 웜톤의 밑색을 깔아봤습니다. 그리고 광택이 큰 금속일수록 기본 밑색 다음에 바로 어둠을 올려줍니다. 이때 어둠은 주변 사물이 표면에 비춰졌을 때 생기는 모양을 생각하며 어디에 어둠이 들어가는 게 효과적일지 계획하고 넣어주세요. 강한 어둠을 넣었으면 중간 톤으로 풀어주게 되는데요. 광택이 있는 금색 포크이기 때문에 대비감을 어느 정도 유지하며 올려주세요. 중간 톤이 잘 올라갈수록 더 입체적이고 탄탄한 밀도가 나온답니다. 지금은 아까보다 조금 더 밝은 중간 톤으로 연결해주고 있어요. 광택을 찍기 전 물붓으로 닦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닦은 면적보다 약간 더 작은 크기로 화이트를 찍어주세요. 얇은 선으로 금속 표면의 잔 스크래치도 같이 표현해주면 좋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크 채색을 완성해봤는데요. 금속은 주변 상황에 따라서 더 밝게 표현되기도 더 어둡게 표현되기도 하니 상황에 맞게 명암을 조절하며 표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숟가락 그리는 방법과 채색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